초보 일어나!
아, 뭐야. 아, 뭐 지금 뭐야, 새벽 아니야? 아, 뭐야.
초보!
아, 아, 어?
아니.
뭐야? 내 집이 왜 흙집? 잠깐만, 꿈인가? 뭐야? 아, 고수님!
그래.
아, 이 가시들은 또 뭐야?
야, 나와.
예?
아니다, 내 들어갈게. 비켜봐.
아, 예.
점프!
아, 고수님!
그래.
아니, 이 새벽에 어쩐 일이세요? 그리고 저희 집 이상해졌어요!
이상해지긴.
응?
아주 딱 안성맞춤이구만.
그게 무슨 소리세요? 아니, 저희 집이 원래 나무집이랑 돌집인데 흙집이 됐다니까요?
이거 내가 한 거야?
네?
왜?
아, 고수님이 저희 집을 흙집으로 바꿨다고요?
그래.
왜요?
아니, 기존 너네 집은 보안이 안 좋은 것 같아서 내가 업그레이드 해줬지.
아, 흙집이 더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아이, 이 뭐 모르는 소리야. 이건 그냥 흙이 아니라고.
그럼요.
이거는 단단한 거친 흙이지.
단단한 거친 흙?
그래.
오, 그러네. 일반 흙이랑 좀 다르네.
그치.
아, 근데, 밖에 이 가시들도 설마 고수님이 하신 거예요?
아이, 내가 깐 거지.
이걸 왜 설치하셨어요?
야, 이 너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 이거. 어?
에? 아, 뭔데요?
조만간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곳에 몬스터들이 쳐들어오는데 내가 이렇게 너를 위해서 안전하게 다 가시를 깔아줬지.
네. 네. 네? 몬스터들이 쳐들어올 수 있으니까 가시를 설치해놨다. 아,
그래.
근데 몬스터가 오는 걸 어떻게 알아요?
아이, 초보. 넌 초보니까 모르겠지만 나는 고수니까 다 알지. 그런 느낌적인 느낌.
아, 그래요? 몬스터가 조만간 온다고요?
그래. 그래, 이쪽으로 오는 그런 기운이 다 느껴져.
아, 고수는 그런 것도 느낄 수 있구나.
그래.
아, 진짜 그럼 완전 고마운 건데? 아, 이거 나쁜 고수인데 이럴 때 보면 또 착한 고수란 말이야.
그래.
아, 감사합니다, 고수님.
감사합니다.
아, 그럼요.
감사해야지. 어?
너무 고맙죠. 저같이 약한 초보를 위해서 이렇게 안전한 집을 만들어 주시다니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야, 너네. 그래. 예전 그 집이면 몬스터 막을 수도 없었어.
아, 그래요? 아, 진짜 너무 고마워요.
그래. 고맙지?
네.
그럼 고마우니까 보답을 해야지.
보답이요?
그래.
저 다이아 없어요.
뭔 다이아야. 야!
왜 때려, 왜 때려?
야! 고마우니까 몇 대 맞아야지.
아, 그 뭐야? 아, 자기가 그냥 마음대로 해놓은 거면서.
보답 겸. 일단 나 간다.
아, 예, 가세요. 조심히 가세요.
아! 아!
어?
야, 방금 너네 집이 나 때렸어.
예? 조심해서 나가셨어야지. 그니까 밖에 가시 설치해.
이게! 너 대신 맞아. 아, 진짜. 어어! 또 때려!
자기가 그냥 못한 거면서.
뭐?
아니에요. 아, 빨리 들어가세요. 주무세요, 이제.
그래.
감사합니다.
근데 몬스터가 온다고? 아, 그래도 고수님이 이거 만들어주신 집이니까 튼튼하겠지? 갑자기 새로운 집이 생겼네. 새로운 집아. 그래, 잘 부탁할게. 아이, 모르겠다. 일단 아휴, 자자고. 집이 알아서 잘 해줄 거야. 부탁해. 아휴. 아, 이제 일어나야겠다. 응? 뭐야? 어? 어? 내 집 맞는데? 내 상자, 내 화로, 내 작업대, 내 침대. 잠깐만, 냄새. 이거, 내 침대 맞는데? 아니, 흙집이 또. 아, 이번에 금, 이거 금 아니야? 어? 아니, 2층까지 생겼어. 이거 뭐야? 아니, 고수님이 또 금집으로 바꿔놓은 건가? 아니, 뭐야? 아니, 문도 철문. 잠깐만. 저건 또 뭐고? 어? 아, 저 뭐야? 잠깐만, 저거 건틀렛 아니야? 아, 저게 왜 저기 집에 박혀있지? 뭐야? 잠깐만, 저 검정색 포탈은 뭐야? 이상하다. 뭐야? 몬스터! 아! 몬스터 쳐들어온다는 게 이런 거였구나. 아이, 저 뭐야? 아니, 잠깐만. 아니, 건틀렛이 다, 아니, 가루로 만들어버렸어. 아니, 아, 잠깐만. 저 포탈에서, 아, 저 포탈이 생기면은 여기서 몬스터가 들어오는 거구나. 아, 저런 게 왜 생겼지? 아, 또 안 나오겠지? 아! 스켈레톤! 스켈레톤 아니야! 와, 아, 대박이다. 완전 멋있어. 아, 잠깐만. 아까 이상한 좀비 같은 애랑 스켈레톤이랑, 아, 잠깐만, 뭔가 점점 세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. 아닐 거야. Creeper! 잠깐만. Creeper 맞아! 건틀렛! 그래. 와, 진짜 대박이다. 아, 잠깐만. 좀비, 스켈레톤, 그 다음에 creeper, 그 다음에 센 게 뭐 있지? 아이, creeper보다 센 게 또 뭐 나오겠어? 안 나올 거야. 아이, 그래. 아, 건틀렛 빨리 어떻게 좀 해줘. 뭐야!
잠깐만, 이거 좀 없애야겠어. 아, 뭐야 이거. 아, 잠깐만. 엄청 큰 거인 좀비까지 나왔으면은 더 이상 안 나오겠지? 아이, 그래. 안 나올 거야. 나올 리가. 뭐야! 잠깐만, 위에. 잡아줘! 아니, 위더까지 아니, 저 떼지기도 하잖아. 아니, 대박. 다시 붙어. 다시 붙어. 오, 대박. 뭐야, 이 건틀렛 집. 완전 안전한 집 돼버렸어. 진짜 센 집. 가장 센 집. 고수님이 만들어준 흙집이 이렇게 진화를 할 줄이야. 와, 고수님한테 고맙다고 또 해야겠는걸? 와, 미쳤다.
뭐야?
고수님!
초보!
에, 좀.
에, 뭐야? 에, 어떻게 멀쩡한 거지?
포탈이 부서져가지고 더 이상 안 나오는구나. 다행이다. 예?
어떻게 멀쩡한 거지?
어떻게 멀쩡하다뇨? 아니, 고수님이 만들어주신 흙집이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건틀렛 달린 건틀렛이 이렇게 딱 박혀있는 금집으로 진화를 했더라고요.
뭐?
건틀렛 하우스. 그래서 엄청 엄청 가장 센 가장 안전한 집이 돼버렸어요. 그래서 저 건틀렛이 다 가루로 만들어서 몬스터들 다 없애버렸죠.
건틀렛? 뭐? 아니, 내가 어제 포탈 이렇게 열심히 만든 거 깨져버렸잖아.
응?
아휴.
잠깐만요, 고수님.
어?
방금 뭐라고 하셨어요?
아니, 내가 어제 자기 전에 힘든 게 만든 포탈인데 깨져버렸잖아.
이 몬스터 나오는 포탈을 고수님이 만드셨다고요? 왜요?
그래. 아니, 내가 너 괴롭혀 만든 거지.
그럼 몬스터 조만간 쳐들어온다는 게 고수님이 만든 이 포탈에서 쳐들어온다는 거였어요?
그래. 이제 알았어?
와, 완전 아, 안되겠다. 아, 나를 저기 건틀렛! 알아서 처리해줘. 난 일단 들어갈게. 아, 진짜. 뭐야? 완전 나쁜 고수였잖아. 에이.
에, 뭐야 이 건틀렛 주제. 어? 나는 몬스터들처럼 이렇게 한 방에 안 녹아. 어? 뭐 하는 거야? 어? 뭐야? 내가 가루가 돼버렸잖아. 아, 돌려줘 내 몸. 안 돼.